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에서 단 한 번도 보기 힘든 희귀한 순간들 10가지 라고 하는 시간을 준비해봤는데요. 마크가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있는 기능이 굉장히 많은데, 뭐 예를 들어서 스킨 조키라던가 뭐 스파이더 조키라던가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적으로는 안 보이지만 오, 얘 봤으면 운 좋았다, 이거 나왔다 라고 할 만큼의 순간들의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정말 어렵고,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고 나서 이거 그때 말했던 희귀한 순간이었었는데 하고 바로 알 수 있는 눈치채기 좋은 쉬운 것들로만 준비했습니다. 대신 확률은 낮은데 이해하기 쉬운 거 라고 할까요? 정말 낮은 확률에 그리고 쉬운 걸로 간추리다 보니까 10가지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저도 오늘 보여드릴 수 없는 부분인데요. 자, 계란을 깠을 때 일정 확률로 닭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닭이 한 번 깠을 때 4마리가 나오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어? 방금 뭐임? 우와! 방금 버그인가? 방금 어? 아닌가? 원래 4마리가 있었나? 처음 보던 순간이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정말 확률적인 거라 마크를 12년 동안 하셨어도, 12년 정도 된 게임이니까 12년 정도 하셨어도 이거를 못 보셨을 수도 있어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를. 자, 다음은 저는 사실 얘를 소개시켜 드린 게 맞나 싶을 정도긴 한데 얘 확률이 진짜 낮더라고. 핑크양입니다. 핑크양을 자연적으로 스폰되는 걸 본 확률이 0.16이래요. 610분의 1이래. 나는 은근 이때까지 마크하면서 세네 번 봤거든요? 세네 번 봤었는데 오히려 계란 까는 게 사람들이 많이 안 해봐서 못 봤던 거지, 이 핑크양처럼 계속 시도를 하면 4마리 나오는 것도 가능할 것 같기도 해. 핑크양이 확률이 더 낮은데도 계란 까는 거를 더 못 봤습니다, 저는. 자, 그리고 이번에 마인크래프트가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자연적으로 아기양이 스폰될 확률이 생겼는데요. 아기양이 스폰되었을 때 그 아기양이 핑크양의 확률은 0.0082%라고 합니다. 12,195분의 1 확률이에요. 이제부터 점점 점점 낮아질 겁니다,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볼 건데, 나도 아기 핑크양은 못 보지 않았었나? 아기 핑크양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다음 거는, 이거 나 놀랬던 게 버섯섬도 진짜 잘 안 나오는 거긴 한가 봐. 제가 최근에 버섯섬을 찾아다녔을 때 잘 못 발견하긴 했는데, 마크를 하면서 정말 그냥 마크 시작하자마자 버섯섬인 경우 종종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까지 확률이 낮았나 싶었는데 이것도 충분히 낮은 만분의 11% 확률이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버섯섬보다 낮은 확률이 있더라고요.
뭐야, 이거 왜 없어? <laughs> 지금 찾으려고 하는 게 적당한 거리 없다고 하거든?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이게 확률이 100만 분의 1% 확률이거든? 100만 분의 1% 확률이라, 잠깐만요. 근처에 안 보여서 그런가봐. 못 발견해? 또 없어? 와, 안 나와. <laughs> 이 명령어 쓰는데도 안 나오는 게 어딨어? 야, 여러분 큰일 났어요. <laughs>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너 어떻게 생겼나 좀 궁금하긴 했거든? 어떻게 생겼나 궁금했는데 길 가다가 발견하시면 저장해놓고 시드! 원래 시드가 굉장히 마인크래프트 유명하거든. 시드 검색해볼까? 오, 시드로 하니까 있어요. 다행이다. 원래 버스선보다 안 나오는 게 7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제일, biome 중에서 제일 안 나오는 곳이 여기라고 해서 가지고 왔지만 그냥 그렇다 정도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자, 그리고 다음! 얘가 은근 대박인데 전혀 몰랐던 거였거든요. 이거 듣고 나서 이런 게 있었어 라고 느껴질 텐데, 뭐냐면 제가 메인 화면으로 나왔잖아요. 메인 화면에 만분의 1 확률로 <laughs> 이게 가능한 건지 싶어요. 만분의 1 확률로 마인크래프트라고 써있는 거 MINECRAFT가 MIN이랑 그대로 있고 RAFT는 그대로 있고 E랑 C의 위치가 바뀔 때가 있대요. 만분의 1 확률로. 이게 가능한 겁니까? 한 번도 본 적 없고 사실은 봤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봤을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한 번도 신경 써본 적이 없어서 만분의 1 확률로 보이는 거라고 합니다. 노란색 글씨는 계속 바뀌는데 보시는 것처럼 만분의 1 확률이라 그런지 저거는 바뀌는 거를 보기가 쉽지 않아요. 특별한 날에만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만분의 1 확률로 되는 거라 가능한 건데 저는 안 보여지고 아마 이제 이미지가 띄어지고 있겠죠? 이렇게 보여진다고 합니다. 가능한 건지 모르겠어요. 참고로 B도 가능합니다. 모바일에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만분의 1이라 만번 정도는 해야 될 수도 있다는 사실, 만번하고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 좀비 관련인데요. 마크의 좀비가 이렇게 스폰알로 소환을 하든 뭘로 소환을 하든 확률에 따라서 옷을 입고 있는 애도 있고, 그리고 당연스럽게 아기 좀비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 중에서 그나마 현재 볼 수 있고 볼 수 있는데 희귀하다 정도는 다이아몬드를 풀 세트으로 입은 좀비가 가끔 나온다고 합니다. 물론 좀비 말고도 스켈레톤으로도 가능해요. 대신에 좀비로 한 이유는 좀비를 검까지 들면 확률이 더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저도 한번 비슷하게 스켈레톤으로 봤던 모두 다이아몬드 갑옷을 입고 있는 상태의 좀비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 친구 확률은 55만 2903분의 1인데요. 0.00018% 정도인데 <laughs> 이 정도의 확률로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그때 봤을 때 모든 부위가 전부 다 다이아몬드가 맞았나? 다이아몬드랑 바지였나가 인챈트가 되어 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다가 머리에 인챈트가 되어 있으면 확률이 아까 55만 분의 보다 더 낮아지고, 게다가 얘가 검을 들고 있으면 더 낮아지고, 아기 좀비가 되면 더 낮아지고, 치킨 조키면 더 낮아지고 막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그 중에 제일 끝판왕은 이거라고 합니다. 만약에 마인크래프트 전부에서 극악으로 낮은 건데요. 죄송한데 못 읽겠습니다. 그냥 아래 봐주세요. 제가 무슨 찾아보니까 지금 뭐 잘해 그 <laughs> 억, 조, 잠깐만, 억, 조 다음에 경 맞나? 조, 경, 해, 그 다음에 자가 있대요. 잘해요. 말도 안 되는 단위라서 솔직히 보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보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인챈트도 그냥 인챈트가 아니라 원래 좀비들이 갖고 나올 수 있는 옷의 인챈트랑 그리고 검의 인챈트 최대로 좋은 게 있대요. 그런 거 최대에다가 그냥 아기 좀비도 아니고 스파이 그 치킨 조키인데 그 좀비조차 주민 좀비일 때 이 정도의 확률이 나온다고 합니다. 만약에 자기가 야생하다가 명령어 진짜 안 썼는데 이게 나왔다. 물론 옷은 죽여봐야 아는 거니까 좀 애매하긴 하지만 아무튼간에 이런 식으로 나왔다. 이거는 진짜 자랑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유튜브 안 하시던 분들도 유튜브 채널 개설하셔야 돼요. 나 이거 나왔다, 이거 보여준다 하고 채널 개설해야 될 정도로 엄청난 친구입니다. 여덟 번째 순서로 보여드리기엔 조금 아쉬운 친구였지만 좀비 순서에 따라서 여덟 번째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거, 저도 이것도 은근 확률이 꽤 낮았는데 1333만 뭐 이런 식의 확률인 건데, 나를 은근 봤거든. 몇 번 봤는데 이 친구가 한 원래로 치면 꽤 확률이 엄청나게 보기 힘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번개가 쳐야 되고, 번개가 쳤을 때 흰말 중에 스켈레톤 말 같은 게 스폰이 돼서 그 친구가 번개를 당연스럽게 맞겠지만 번개를 맞고 막 그렇게도 되고, 난이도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해가지고 보기가 원래 굉장히 힘든 친구라고 합니다. 근데 마크하면서 예전에 완전 날씨 쓰는 명령어 쓰는 야생할 때 계속 번개를 치는 계절로 바꾸니까 계속 계속 볼 수 있었는데, 그거 말고 그냥 일반적으로 날씨 안 바꾸고 야생으로 봤을 때는 7년 동안 하면서 한 2번 정도 본 것 같아요. 아마도? 그리고 이 친구 관련해서는 나 이거 본 적 있다, 스켈레톤 트랩 본 적 있다, 스켈레톤 말 본 적 있다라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많았었는데, 퍼센트는 그런데 은근 보긴 쉬운 것 같기도 해요. 자, 마지막 걸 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어쩔 수 없이가 중요합니다. 어쩔 수 없이 버전을 조금 낮추고 보여드릴게요. 1조분의 1이고요. 1조분의 1 확률로 보이는 엔더 포탈이 모두 다 박혀있을, 엔더의 눈이 모두 다 박혀있을 확률입니다. 이렇게 그냥 애초에 그래서 다 박혀있어서 열려있어요. 이게 1조분의 1이래. 1조분의 1이고 그냥 원래 하나가 박혀있을 확률이 100분의 1이라 100분의 1 곱하기 100분의 1 곱하기 100분의 1 곱하기 12개 이렇게 반복을 해서 1조분의 1이라는데, 높은 버전 1.16 이상, 1.13 이상, 그리고 그렇게 올라가다 보면 시드 같은 게 바뀌어요. 똑같은 코드로 해도 시드가 좀 바뀌는 편인데, 높은 버전에는 엔더 포탈이 모두 열려있는 시드가 현재 공개가 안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 이게 유저가 찾는 거라서 제작자들이 공개가 하는 게 아니라 유저가 찾는 거라 없더라고. 그래서 저는 정말 혹시나 자기가 극한의 확률을 좋아한다 하시면 오늘 소개시켰던 10가지 중에 정말 어려운데 시도해볼 만한 건 두 가지 같아요. 로고 바꾸는 거랑 이거 찾는 거 추천합니다. 이거 찾는 거 제가 쉽게 찾는 법 같은 거 알려드릴게요. 마크 월드를 생성을 하고 지금 이 명령어를 치고 TP를 하고 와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됩니다. 관전 모드를 보시면 되고, 월드를 계속 다시 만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마인크래프트 내에 엔더 포탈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셔서 TP를 많이 한 다음에 또 보면 되겠죠. 대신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낮은 버전은 있으니까 1.16.5 이상 버전에서 찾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와, 하나도 없네. 하나도 없을 확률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하나도 없네. 저는 안 시도하려고요. 나는 운이 별로 안 좋아. 나는 은근 내가 야생할 때도 하나도 안 바뀔 때가 종종 있어요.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에서 단 한 번도 보기 힘든 희귀한 순간 10가지였었는데, 저도 아예 못 본 게 5가지가 넘고 본 것들도 좀 있지만 그 본 것들도 내가 마크 7년 하는 동안 한두 번 본 거야. 한두 번 본 것들이라서 정말 한 번도 보기 힘든 거지만 오늘 정리했던 기준으로 이제 알았으니까 달걀 깔 때 아, 이거 4마리 나오면 대박, 256분의 1이야 라고 알 수 있고, 핑크양을 발견했을 때 610분의 1이야, 버섯 발견했을 때 뭐야 라고 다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